안녕하십니까, 죠&맥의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너무너무 더워서 더위 먹은 <laughs> 춘입니다.
예, 이 게임은 에뮬레이터인지 너무 문제인지 크레딧이 아홉 개밖에 안 됩니다. 예, 시작하고 나면 크레딧을 더 넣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고 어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일단 항공모함에서 출발했습니다. 예, 에어버스터. 예, 이 게임 오락실에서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예, 개인적으로 봤을 때 삼 스테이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임인 걸로. 이 스테이지인가요?
이 스테이지가 그거 말씀하신 스크롤 걸리면서 달리기 하는 통로.
아, 그, 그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출발해가지고 성층권 위에 올라가서 대기권까지 올라가는 그 스테이지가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 일단은 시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칸네코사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은 이제 흔적도 없이 공중분해된 회사로, 예, 좀 시시한 게임들을 좀 많이 만들었던 회사 중에 하나죠. 예, 이 게임 쪽에서 좀 특이한 거는 이제 먹을 게 떨어지면 이렇게 낙상을 해서 없어진다는 겁니다. 공중에 계속 부유하지 않고. 그래서 먹기 참 힘들, 보급이 어려운 건데, 걔네들은 나름대로 좀 신경을 써가지고 만들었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놓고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좀 특징이 있다면 어린 시절에 이게 저 기억으로는 아이코 호호호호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분명히 조님이 시작을 할 때 세 판까지는 한 번도 한 마리도 죽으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죽으면 이 게임 녹화가 완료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자, 오늘 쉽지 않겠네요. 이 게임은 이제 비행기 오락이라면 특징이 <laughs> 뭐가 있냐면 보통 폭탄을 주는데 폭탄을 안 줘요. 폭탄 안 주고 모아쏘기라고 하는 게 있고, 요런 이렇게 배경이 그 당시에는 바뀌는 게임이 드물었거든요. 연출에 의해서 배경이 막 바뀌고 하는 특징이 좀 있었던 게임입니다.
예, 뭐 그것도 그렇고 보스가 너무나 거대해가지고 일부분밖에 보이지 않는 이런 연출도 그럭저럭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좀 성의 없어 보이는 거는 저 위쪽에 그라데이션 그냥 어, <laughs> 너무 너무 보이네요, 눈에.
왜 그랬을까요? 파스텔 톤으로 좀 넣었었는데 계층별 뭐 그 당시 하드웨어로서는 한계가 또 있지 않았을까? 그들도 그들 나름의 사정이 있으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보스가 다 안 보이다 보니까 연출적으로 어떻게 돼버리냐면 부분 부분 이렇게 등장을 하다 보니까 페이지가 보스는 나눠지죠. 이런 페이지 저런 페이지.
예, 그런 부분 참 나름대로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근데 아까 전에 봤을 땐 이 기판에서 색이 표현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나 봐요. 그라데이션이 너무나도 뚜렷하게 보이네요.
예.
그 보통 폭탄이 있는데 폭탄을 안 주다 보니까 모아쏘기가 폭탄을 대체하는 효과인데, 이게 이 인용을 하면 그나마 좀 수월하게 모아쏘기를 난타하면서 갈 수 있는데, 이게 일 인용으로 하다 보면 모았을 틈을 안 줘요. 앞에서 밀어닥치는 것도 때려 부셔야 되는데, 어, 부수기 급급해서 모을 수가 없는데 과연 어떻게 뚫으라는 얘기냐.
예, 오락실에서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이인용을 했었을 때 너 한 번 쏘고 나 한 번 쏘고 해가지고 리듬 안 끊기고 계속 어떻게 쉽게 갔을 수도 있는데, 이제 한 사람이 죽으면서 그 리듬은 깨지죠, 사실.
판이 연출적으로 굉장히 특이한 판인데, 밑에는 피비, 위에는 피에스, B를 먹는 쪽이 초짜, 초짜가 B를 먹어야 됩니다. 고수는 이거 B 안 먹고 자신감을 가지면서 이거 나 B 안 먹어도 돼. 그리고 이 달러를 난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런 경쟁도 하고 그랬는데 꼭 그날이 피면 죽습니다. 죽기 쉽습니다. 여기가 마의 구간인데요. 예, 여기 마의 구간이고 코션만 뜨고 악기를 좀 이따가 안 보여주는 장면이 또 한 번 정도 마지막 있습니다. 거기서 대부분 다 잘 죽습니다. 예. 자, 여기선 필요에 의해서 무기들을 바꾸면서 먹으시고 가셔야 됩니다. 이 M은 유도미사일적 기능을 하기 때문에 여기 포대들을 없애주는데 특화된 역할도 하고요.
그냥 뭐 포대도 포대지만 모아쓰기 한 방이니까 전면으로 그냥 다 없어지긴 하네요. 일단 아까 전에 그 봅슬레이 같이 생긴 게 사이드로 두 개가 있으니까는 이제 굉장히 혼잡한 구간에서는 이 효과를 좀 발휘하는 것 같은데, 예, 제가 궁금한 거는 저기 우리 고속으로 주행을 하다가 보면은 그 느낌표 마크 이게 나와요. 이게 경고라는 뜻이죠. 자동차 표지판으로. 이거 정확하게 뭡니까? 정확하게. <laughs>
그냥 주위에 가르쳐주지 않을 거야. 엿 먹어봐라. 뭐 이런 거 정도로 보시면 될 겁니다. 벽에 닿으면 터집니다. 먹고 잘 하셔야 됩니다. 이, 여기는 특히 어렵습니다. 경고마크 잘 안 나옵니다. 이제부터.
음, 처음에 일단 한번 봐주고 그 다음부터는 실력을 극복해보다 해봐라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저는 예전에 저, 아, 요거는 뭐 길이 양쪽으로 나눠진다. 이거 뭐 도로 표지판에 아주 충실한 그 교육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느낌표에는 뭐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귀신 다발 출몰 중이니까 주의하시오 뭐 이런 표시가 아니나 생각했었는데,
근데 이런 연출은 되게 멋있다고 생각되는데 왜 그 이후에 게임들이 한 번도 안 나는지는 좀 궁금해요.
사실 그라디우스 시리즈 보면은 요런 스테이지가 항상 나옵니다. 아, 그래가지고 뭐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그 상황에 있는 판단에서만 싸워서 잘 움직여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였는데, 사실 이제 코나미 게임들을 보면 아, 어지럽네요. 예. 굉장히 어지러운 공격을 지금 시전하고 있어요. 옆에 이제 짠챙이들을 이제 자기 이제 몸빵 대신에 어떤 그, 그런 걸로 사용을 하고 있네요.
아, 이거는 뭐 적의 공격이 일단 복잡해서 힘든 것보다는 어, 그게 좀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눈에 어떤 부담감을 줘가지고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거 아닌가. 일단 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보스까지 제압이 됐네요. 말씀하셨던 삼 스테이지까지 안 죽으면은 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만도 하겠는데요.
삼 스테이지 스크램블. 전, 그 전투기 용어로 뭐죠? 이게 긴급 출동.
예, 맞습니다. 스크램블. 그 항공대 계셨으니까 더 잘 알지 않나? <laughs>
아니요, 그런 용어는 잘 안 쓰더라고요. 이게 공군 용어인 것 같아요. 스크램블.
예, 맞습니다. 스크램블 하면은 비상 출격해가지고 한국에서 스크램블 해가지고 뜨면은 그 이 분인가 일 분도 안 돼서 날아갈 수 있는 거는 그 에프 파이브, 똥파이브라 그러죠. 예, 그 비행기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좀 우-, 걔가 좀 웃긴 게 그렇게 빨리 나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비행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 십오나 에프 십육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저기 자기가 그냥 스타트 걸어가지고 갈 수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거는 이제 지상화재 요원이 없으면 뜰 수가 없는 그런 모양입니다. 어, 왜냐면은 저기 엔진을 바람을 공기를 확 집어넣어 가지고 에어, 에, 그, 그 저기 있지 않습니까? 공기 넣어주는 그거 뭐라고 하죠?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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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쪽에 그래가지고 이제 엔진을 팍 터트리는 그런 방식인데 공기를 강제로 주입을 시켜가지고 팬을 돌리더라고요.
여기 뭐 말씀하신 멋진 연출은 이거죠. 구름을 잘 봐야 됩니다. 구름 속에서 적이 튀어나옵니다. 뚫고. 그래서 버글버글버글 하는 구름을 무시하고 가만히 있다 보면 사요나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높, 높은 위치까지 이 차 성층권까지 올라갔어요. 와, 예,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런 연출 상당히 저는 그 의미 있게 봤어요. 어, 그 썬더포스라는 게임에 보면은 반대로 지구에서 이제 지금 어, 우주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장면이 있었죠. 이거는 어, 이 미사일을 여러 번 맞아야 되네. 이거 얘가 얼마만큼 오래 사느냐가 이제 네, 성공의 갈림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무기 사정이 너무 지금 안 좋은 상황이네요. 야, 가다지기를 하고 있네, 얘네들이. 편대 비행을 이루면서 화면 끝으로 치달으면서 가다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가면 미사일 세례를 하고 뒤로 빠지니까는 공간을 안 좋게 만들어버리고 굉장히 난감한 상태인데요. 오, 이거, 이거, 이거. 죽을 뻔했다. 와, 씨발. 놀래라. 시, 엄마 씨, 엄마 씨발 깜짝이야.
<laughs> 아, 욕을 잘 안 하는데, 아, 너무 놀랬습니다. 맥, 맥님 이상으로 저희도 놀랬기 때문에 이게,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아, 이게, 아, 집요해. 아, 미저리 같은, 아, 예.
아유, 우리의 명출도 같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이런 거 정말 싫어요. 예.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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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생겨요. 예. 아, 아, 정말 불친절한 게임입니다. 예.
일단 우주 대기권 바깥까지 올라갔습니다. 엠엘엠 무엇을 약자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약자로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은 뭐가 있습니까?
몰라요.
음,
몰라, 몰라, 몰라요.
아무거나 하나 맞추면 뭐 하나 나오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도저히 이거는. 예. 어쨌든 이 여섯 개의 촉수를 다 부시면 이제 모두가 바뀔 겁니다. 근데 일부러 안 부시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모드가 쉽거든요. 예, 그냥 좀 덜 때리고, 예, 쉽게 가자. 그런 방침으로 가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생각났습니다. 저 약자가 그거 아닌가 싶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라이센스 어, 매니지먼트 뭐 이런 거 아닌가? <laughs>
네. 아, 어렵게 생각해 내셨는데 재미는 없네요. 아, 드립 죽었네.
그래서 죽어야겠다 이제. <laughs> 박현매님한테 욕 바가지를 먹겠다 이거. 아.
아, 어, 어, 저희가 요새 빵 터지는 게 없기는 너무 없습니다. 예. 어, 엠, 엠이 나왔다.
예, M이 없다. <laughs>
뭐 어찌됐든 아까 맥님 점수를 보니까 한 마리 보너스는 얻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소기의 목적은 달성하신 것 같은데, 자, 이제부터는 뭐 두 마리째 점수 보너스를 얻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고, 예, 안 죽고 어디까지 가시느냐 관건이 될 것 같고요. 보급품 꾸준히 잘 먹어가지고 뭐 어떻게든 버, 버텨야죠. 파워를 올려가지고. 게임 정말 불친, 불친절하기 때문에 연결을 해도 폭탄을 안 주고 코인 제한까지 있는 게임, 완벽하지 못한 방송을 보여드릴 수도 있는 점 사, 사과의 말씀을 보내드리면서, 자, 심지어 우리가 도매급 방송을 하고 싶어서 저장 <laughs> 그걸 안 해놨어. 저장 파일이 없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일단 피씨 상태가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예, 많은 영상을 이렇게 확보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씨도 한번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아, 좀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피씨 업그레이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레노 스폰서화를 찾고 있습니다. 예.
일단 우주에 이제 쓰레기들이 막 넘쳐나네요. 그, 저기, 나중에는 저기, 그, 저런 우주 쓰레기 때문에 우주 개발 산업이 진도가 굉장히 떨어지지 않겠나 하는 그 우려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 대기권에 저런 이 우주선 조각들이라든지 그런 어떤 오염물질들이 많아가지고 그 위성이나 아니면은 탐사 로켓에 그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우리 맥님이 죽으셨어요. 아, 조님이 죽으셨어요. 빵점이야. 어, 힘들어, 힘들어. 어떡해. 자, 보급도 한, 상당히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삼 스테이지 일단 넘어갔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는 뭐 쪼님 나름대로 생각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어떤 생각이 있을지는 전 잘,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게임이라. 아, 조님을 위해 기도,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 예.
이미 저 너무 늦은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영상이 완성이 될 텐데. 예, 융단 폭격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예, 여기가 정확하게 뭐 어떤 지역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인류가 구축해놓은 우주의 어떤 그런 거대 요새나 아니면은 군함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 H는 옛날부터 전 정말 궁금했어요. 도대체 뭐하러 저런 무기를 만들었을까? 파워가 특별히 센 것도 아니고 유도탄처럼 날아가서 맞추는 것도 아니고 그야말로 지 마음대로 <laughs> 총 쏘면서 뺑글뺑글 돌고. 어우, 보스를 만났습니다. 어우, 이 불꽃 돌리는, 어우, 얘 되게 까다로운데. 아, 불꽃 친구. 오, 정타로 꽂혔어요. 아, 복부에 충격을 받으셨어요. 예.
저 뭐 돌리고 그런 거 보니까는 벨몬드 후손이 아닌가 생각 좀 드네요.
로보판 벨몬드. 예. 뛰는 거 메뚜기 포즈에 벨몬드고요. 어. 아, 잘 돌려요. 어, 또 당했어요. 패턴. 아,
이거 아마 삼십일 세기 뱀파이어 헌터가 아니었나 생각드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님 오늘 안 되는데 굉장히 뭔가 안 되고 있습니다. 엔딩을 못 보는 두 번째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굉장히 슬픈 내용이네요. 왜냐면 우리가 예전에 에어부스터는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 이게 방송 판정 불가로 다시 재방송을 하는 그 상황이라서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 굉장히 슬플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저에게 채찍 공격을 잘 피하면서 마지막 위치에다가 일단 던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머리가 좋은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내구력이 좋네요. 어, 드디어 잡을 했습니다.
자, Phase four Past 파이브는 과연 뭘까요? 궁금해지는 가운데.
풀어야지, 풀어야지, 손가락 풀어야지. <laughs>
The borderline. Borderline은 어떤 뜻이죠? 군사용어로.
아, 보더랜드라는 게임도 있던데 보더라인 뭘까요? 음, 모르겠습니다.
저지선 이런 거 아닐까요? 뭐 그럴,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그냥, 그냥 뜬금포입니다.
그냥 뭐 맞는 것 같습니다. 방어선, 저지선, 뭐 이런 뜻이 아니었을까. 일단은 요새 구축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게임의 웃긴 점은 정작 그 뭐랄까 출연하는 적 기체들의 디자인보다도 배경 디자인에 너무 신경을 많이 썼어. <laughs> 배경은 훨씬 멋있어. 정작 적 기체나 이런 거가 멋있다는 생각은 잘 안 드는데, 에, 그 정말로 <laughs> 배경에 나오고 이러한 것들은 어, 왠지 배경 디자이너는 금손인데, 어, 동, 은손이나 동, 똥손을 메카 디자인을 시켰나 싶을 정도고.
제 생각에는 일단은 자사에서는 배경 디자이너가 정직원이었고, 예, 유닛 쪽 하는 사람이 외주였나 봅니다.
어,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굉장히 이 몸이
야, 뭐, 자꾸 하나 잡는데도 이렇게 힘듭니까?
노파워입니다. 지금 지금 노파워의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가 결국 오늘의 바-, 방송이 성공이냐 실패냐를 가늠할 수 있는 파워를 어쨌든 모아야 되고, 파워를 먹은 상태에서 보스까지는 가야 됩니다. 우리 힘을 내십시오, 조님. 당신은 할 수 있어. 엔딩은 봐야 합니다.
그 뭐 이번 엔, 엔딩이 난다. 이번 보스도 뭐가 좀 로봇 같은 것들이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 지금 continue 몇 번째인가요 지금?
세 번째 들어갔습니다. 예, 세 번째 들어갔고요. <laughs> 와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왠지, 어.
아마 다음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서는 보스랑 싸우려면 한없이 죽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잘 플레이 해결을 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예, 적절하게 전면 폭탄, 전면 폭탄이 아니라 차지 폭탄 사용하고 계시고요. 야, 이게, 이게 말로 못했던 자살 특공대인가?
<laughs> 이제 보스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가 결국, 결코 만만한 친구가 아니라서 이제 보급이 없는 기본 총알로만 싸워야 되니까, 아, 조님이 과연
오. 보스가 좀 웃기게 생기지 않습니까? 다리 쫙 벌려가지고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옆에서 이렇게 <laughs> 총을 쏘는 것 같습니다.
큰일이 났습니다. 예. 익숙하지 않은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원래 저게 정상 패턴인데 아까 몰아쏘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너무한 방송. 보스가 아니었습니다.
보스가 아니었어. 이런 식.
큰, 큰일 났다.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먹었습니다. 두 개 먹었습니다. 먹었고요. 아, 아, 보스가 이쪽인 것 같네요.
어, 이쪽인가?
좀 더 포스가 있어 보이네. 해도 너무하네요. 예. 오, 오, 이걸, 이걸 어떻게 해요?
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오, 위에서 막 떨어진다.
막 떨어진다. 와, 큰일이다. 이거. 어쩌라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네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적의 어떤 공격 패턴이 다양해서 그런 점은 좀 높이 점수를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락실 사장님이 좋아했었던 게임일 것 같네요. 예. 이런 패턴의 다양성은, 와, 이제 네, 네, 세 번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크레딧이.
지금 이십오 년 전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은 쪼님은 가푸집 아들입니다, 사실. <laughs>
어, 아까는 잘 피하셨는데 솔직히 연습할 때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저 녹색 탄환은 그냥 무리 없이 잘 피하셨는데 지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뭐 저희가 방송은 최대 두 개까지, 어, 어, 야, 이거 터미네이터야? 발만 남아서 싸우네. 야, 이런 또 최후에까지 항쟁한다는 삼별초 정신 좀 돋보이는 장면이 아니었나.
마지막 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제목은 못 읽었습니다. 데, 데스 서커스, 죽음의 서커스입니다.
아, 맞네.
예, 처음부터 서커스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감당이 안 됩니다.
거의 고개 비행을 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지금.
총도 안 쏴요. 야루기만 야루는 거죠. 예, 열나 야루는 거죠, 이거.
야루세!
야루제! 넌 날 죽일 수 없을 거야. 예측한 거죠. 여기까지 오면 어차피 피자 없다는 거. 어차피 게임 그렇게 설계해놨으니까.
어, 아니,
오, 오, 오. 서커스를 저기 하는 줄 알았더니 우리를 서커스를 시키네요. 아, 나쁜 놈.
서커스를 만들고 지네들은 등장을 먹고 좋습니다.
이야, 이건 뭐 넘기라고 만든 게임은 확실히 아니네요. 예. 우리, 우리의 탄생은 오락실 사장님과 함께하며 오락실 사장님께 충성을 맹세한 게임이다.
오, 위험해요.
너무하네요. 아, 정말.
오, 위험하다. 야, 정말 절대 한번 터졌고요.
예, 점멸폭탄 제대로 들어왔고요. 예.
지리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오지고요. <laughs>
깨지고요.
깨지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아우, 자요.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예. 와, 아, 와.
우와. 어, 느낌. 오.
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야, 뭐 달렸지만 큰 도움은 안 되고 있습니다. 어차피 서커스인데. 야!
아, 운이 다 되네요. 그 여유가 그래도 좀 있으려나요? 마지막 판이니까는 continue 한 두 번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되는데, 오래 버텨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굉장히. 여기가 또 난코스거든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적은 잘 안 나오는데 길을 잘못 가면 막혀요.
예, 아무튼 지금 지친 기색이 예, 열려, 그, 그, 크게 와닿고 있습니다. 지금 조 선수 지금 어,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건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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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일억을 먹었는데 먹으면 뭐하나.
아,
어우, 슬기롭게 피했어요. 점점 압박할 수 있는 적의 카드가 하나씩 하나씩 더 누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와, 아쉬워요. 안타까워요. 오, 숨을 죽이고 보고 있습니다. 하, 잠시 쉬나요? 오,
풀어야지, 풀어야지, 손가락 풀어야지.
예. 아, 가진 게 없어요. 근데 적과 싸워야 되는데 뭐 그라디우스처럼 뭐 적을 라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와,
일단 이 비행기를 보고 하니까 그 마지막 보스에 거의 도, 도달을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저기 적 우주기지의 그 핵심 그 통로 가는 그런 건 아닌가. 영화 인디펜던스 데이나 스타워즈의 데스스타.
과연, <laughs> 과연 이제
저는 믿습니다. 조님께서 안 되면 사기라도 칠 수 있다는, 칠 수 있다는 것을.
아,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아, 보스 나왔어요. 예, 뭔가 강구 닮았죠. 강구. 바퀴벌레. 우리 동네 소금이다.
아,
예.
그 저는 저 광고도 광고지만 앞에 그 당근인지 아니면은 그 고추 미살 대가리인지 하여튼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게 다 빨간 거 먹네요.
아, 예. 왠지 총알도 치사하게 생겼고.
아.
예, 보석, 마치 사탕처럼.
보석맛 캔디 생각나네요.
보석사가.
예. 캔디 크러쉬 보석사가.
예. 뭐, 데미지를 입고 있는 건지 안 입고 있는 건지 전혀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오, 많이, 어, 어.
어, 많이 입었어요. 공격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아, 기체가 한 대 한 대 떨어질 때마다 마치 제압했나요?
어, 제가 봤어요.
예, 끝났습니다.
우와, 야.
박수, 박수, 박수.
우후! 역시 죠&맥은 죽지 않았어. 야. 아, 엔딩 못 볼까 봐 정말. 아, all page passed.
크레디트가 이제 한 번 정도 남았었던 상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미션 컴플리트 했고요. 엔딩이라고 뭐 특별히 나오는 게 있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아, 이거는 사실 조금만 더 잘 만들었으면 게임이 좀 더 좋은 평가와 이 탄까지 갈 수 있는 게임인데 약간 진짜 아쉬운 게 있어요.
글쎄요. 저는 그 저기 아이템 먹는 게 일단 좀 불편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판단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일 앞에 거 먼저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고, 그런데 두 번째 이제 차지 기능이 좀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게임을 좀 어렵게 만든 요소가 아니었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최소한 뭐 차지 기능을 그대로 둘 생각이었다면 미니 형태의 폭탄이라든지 뭔가를 좀 주긴 했었어야 돼요.
여튼 이 게임 나왔을 당시에는 뭐 좀 많이 다른, 예, 특징적인 게임이라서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종 스크롤 레이덴 아니면 뭐 이거 해야 되는 뭐 그런 형국도 있었고요. 구십 년도에 나온 게임이라 치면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죠.
예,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연출 요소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게임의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했으면은 종스코리아를 했을 때는 또 어떤 맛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일단은 점수를 한번 주시죠.
뭐 옛날 게임이지만 나름 특징이 있으니까 팔 점 드리겠습니다.
아, 저 역시 동일한 점수입니다. 그냥 한 번 정도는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특히나 두 번째 판까지만 가셔도 그 배리어 끝까지 두 칸 제한하는 것만 해보셔도 다른 게임들하고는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일단은 두 분 다 팔 점 이상 주는 걸로, 이 게임은 반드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걸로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어버스터, 예, 조만간 고스트버스터 극장에서 개봉을 하는데, 어, 무슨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 두 개 다 꼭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죠&맥이었습니다.
그럼 좋아요, 추천, 다음 주 방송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